야, 그러면 이사갈 준비해!
방이 만들어.
제가 터를 만들어 올게요.
시작하자고?
좀 이따가, 아니, 계속 일하고 있으시고, 제가 터를 할 테니까 나중에 TP를 타세요.
이사갈 준비하자, 얘들아.
지금 가는 게 나을 것 같아.
그러니까 일하고 있으라고 내가 털을.
지금 가자. 야, 낮이야, 낮이야. 낮일 때, 나는 나무 많이 구해놓을게. 겐지 언니 어서보세요. 내가 나무 많이 구해놓을게. 야, 너네는 집터 좀 괜찮은데, 야, 집터 괜찮은데 좀 눈 쪽 아니냐?
방망이, 방망이.
아니야, 이거.
뭐, 왜.
방망이.
나도 방망이 있어.
야구방망이가 왜 있겠니?
자.
뭐야, 이거, 아.
아, 이거 브금이 너무 구리구리한데.
어, 안 돼!
야, 너 먹어야 돼, 야.
<laughs> 안 돼.
죽을 때 됐나 보다, 지금.
야, 물 먹어, 물, 지금, 안 돼! 꺼져! 아, 꺼져! 꺼져! 아!
<laughs>
어디서, 이씨. 형을 건드려. 뭐야. 뭐, 갖고 왔는데? 아, 이거 물 그냥 푸면은 좀, 되게 좀 해놓지, 뭐, 화로를, 씨, 증류수를 해갖고, 그렇게 해놓고 만드냐.
내 나무가.
그치.
내 나무가.
좋습니다. 여기 좋아요.
뭐야, 형, 그거 내 거야.
<laughs> 알았어.
<laughs> 형, 난 마실 거 있어야지. <laughs> 저기요, 어디 갔어, 나.
이게, 여기,
<laughs> 야, 마실 게 없어. 아, thank you.
이거 좀 먹고.
하나로 혼자 먹어야지.
자, 저에게 TP를 하세요.
구했어? 집터?
아니, 더러운 것만 잔뜩 들어, 씨.
응?
집터 구했어?
여기 스트림임. 그러니까 광물이 많이 나오는데.
야, 근데 우리 나무부터 좀 구하고 가자. 여기 나무 좀 있는데, 정글이라서. 가자, 얘들아. 나무 좀 구하고 가자. 아, 씨.
근데 여기 좀비가 꽤 있네요. <laughs>
야, 좀비는 잡는 맛이지. 저기, 옆에 좀비 잡을 때마다 킬수 오른다?
아, 진짜?
어. 나와, 남마.
우선 오세요.
나무 몇 개 캐갈까? 나무 좀 많이 필요하지 않냐?
BJ가 나무를 손으로 캐. 나쁘지 않아? <laughs> 압류발. <laughs>
어? 야! 고양이다! 안녕, 고양이! 이거 물 먹고!
고양이님께서 싫어하십니다.
싫어. <laughs>
<laughs>
여기야? 여기 괜찮네. 이쪽으로 팔까, 저쪽으로 팔까, 저쪽으로 팔까, 이쪽으로 팔까.
여기 일로 와봐.
이쪽으로. 어디? 여기. 좀비 있잖아.
여기 봐.
어. 아, 여기 괜찮다. 가자. 여기 집터 만들어 놓자. 안에다가 좀. <laughs> 아이, 제발.
좀비 오지마. 너무 무서워.
이쯤에다 만들어 놓을까? 아니면 저 밑에다 만들어 놓을까?
형, 여기 개쩔어, 여기 개쩔어. 여기 완전 짱이야, 여기. 빨리 와, 빨리 와.
아.
기다려봐.
형, 빨리 와봐, 여기 진짜. 장난 아니야.
뭔데?
좀비 소리 나.
그러면 가지 말아야지. 이거를 설치해놓고 철곡갱이, 얘들아, 너네 철곡갱이 없지?
있어요.
없어요.
만들면 돼.
없어요.
오, 부유한 애들인데. 좀 자랑 좀 하려고 그랬는데.
물 필요한 사람.
없어요!
어?
<laughs> 없어요!
물 없어?
와, 철곡갱이다!
물 필요한 사람? 4개
철곡갱이 있잖아! <laughs> 거짓말 하지 마라.
없어, 없어, 없어. 무슨 소리야.
있는데 갑자기 없는 척 하네.
돌곡갱이밖에 없네. 아이고.
갑자기 머리가 돌아가네. 머리 안 쓰다가.
아이고, 아이고.
철 있어? 철곡갱이 진짜 없어?
응.
알았어, 줄게.
아, 나 없어요.
넌 구해서, 넌 강하게 키워야지, 남자 새끼니까.
아, 저 여자예요.
<laughs> 조용히 해라.
너 여자야?
<laughs>
여자였어? 몰랐어. 미안해.
여자였.
아무도 그 드립을 받아주지 않는다. <laughs>
저는 드립이 아니었어요, 방금.
아, 진짜?
네.
아, 이 드립은 또 어떻게 받아줘야 되냐, 얘들아.
이건 엄청 약한 거예요.
아, 그래?
<laughs>
아, 갑자기, 아, 전두엽이, 대내 전두엽이 좀 아프기 시작하는데? 좀. 일하자, 얘들아. 아, 집 어느 좌표쯤 이렇게 집을 좀 구해놓을까?
내려가자. 집 바닥에다 지울까, 위에다 지울까?
응. 뒤에.
위에다가 짓지 않을까? 야, 횟불 있는 사람.
저요!
횟불 설치해. 안 보이면은.
네.
나 오른쪽 할게. 니가 왼쪽 해. 오, 역시, 철.
그래. 여기 신기한.
뭐.
먼저 가봐! 먼저 가봐!
안 가, 안 가.
미친 개 아파.
<laughs>
아니, 여긴, 도망쳐!
왜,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헉, creeper. <laughs>
아니, 위험한 게 있는데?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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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내려오시오. 내려와.
어?
형, 거기 가셔서 오른쪽으로 가보세요.
뭐 있는데?
오른쪽으로 가면은 다이아 하나 있더라.
없던데?
아, 진짜.
이쪽으로?
응. 내려와서 <laughs>
아, 내려와서.
도착했어.
터져버렸네.
와, 둘이서 거기서 뭐하냐?
형, 에메랄드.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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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필요 없어, 에메랄드.
아.
맞아.
<laughs> 개 필요 없어.
혼자 캘 거야.
왜 또 쓸데없는 거 구해갖고.
내 갑으로 써야지.
<laughs> Y가 30.
자, 촛불 구했지. 여러분들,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내가 촛불 준비했잖아요. 이런 BJ가 어디 있습니까? 도처에 널렸지. 잠깐만. 와, 철 좋아요. 어? 민풀 튕겼다!
여보세요?
아, 씨!
진짜 튕겼네.
<laughs> 들어와요? 아이, 내가 한 게 아니라 저쪽에서 뽑았다가 꽂은 건가?
니네 오빠가, 야, 친오빠가 인터넷에서 뽑은 거 아니야?
아이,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어, 또 튕겼어!
어?
응?
그건 자기 문제 아니야?
아니야, 안 튕겼네. 멀쩡한데요, 형?
나 말고, 민풀이.
안 튕겼는데?
방송 튕겼다고.
튕겼. 아.
아.
그럼.
위험해! 나 인터넷이 이상해! 안 들어갈 거야!
그래서 저는 화로를 지금 설치하려고 하고 있죠. 화로에다가 물, 야, 뭐야, 물, 밑에 지하에 물 있냐, 물?
나 물 들고 있어.
아니, 물 좀 공급할 만한데, 지하수 같은 거 빨리 가져놔.
지하수 내 손에 있어!
아니, 멍청아! 자연지, 안반수!
물 양동이가 내 손에 있다고!
안반수라고, 멍청아! 안반수. 아, 물 양동이 나도 있어.
그걸로 해.
물 양동이 어딨지? 여기 물 같은 거 없나, 물?
어?
어?
아까 막았는데?
물 막았다고? 어떤 멍청이.
<laughs>
<laughs>
<laughs> 잘했네.
고마워요.
철이 많아. 철이 많아.
다이아다.
아, 뭐야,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씨.
어?
아, 깜짝이야, 씨. <laughs> 예, 저 남자입니다, 여러분들. 상남자 이런 거 무섭지 않아요. 됐다.
휴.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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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크.
크.
아, 다이아!
네, 설치할게, 얘들아. 오! 오, 에메랄드! 쓸데없는데 캐줘야지, 뭐. 야, 에메랄드 3개 나왔는데? 야, 물 여기 있다.
나 다이아 3개 있어.
아, 물이 안 퍼져. 뭐가 때리는데? 와라, 씨. 형님. 형님, 형님. 형님, 그만 때리세요.
<laughs>
아, 오, 야, 얘 멍청이, 멍청이, 뭐야.
우와, 여기 다이아 완전 많아요.
이런, 씨.
구라치다 걸리면,
아, 여기서만 퍼져요? 그러면 이거를, 무한물을 만들어 놓을까?
형아,
아, 여기서, 야, 물 여기서 풀 수 있네.
광오빠 TP TP.
어디, 뭐.
TP TP.
하나 꼈어. TP를 할 수밖에 없다.
TP TP.
어허! 감사합니다.
이제. <laughs>
두 개밖에 없어?
내가 3개 캤어.
아, 우리 집터 좀 만들어 놓고 이제 좀비 좀 때려잡으러 갈까?
오, 예, 무슨 소리야.
뭔가 자꾸 때려! 아니, 왜 쟨 여기, 저기 있어.
뭔 소리야. 야, 죽을 뻔했어.
야, 용암 조심해! 아니, 나 용암이 제일 싫더라, 진짜. 막 하면서 제일 싫은 게 용암입니다, 진짜.
<laughs> 진짜 용암이 그렇게 잘.
와, 몇 번을 빠진, 난 진짜 셀 수가 없어.
물 마셔요, 물.
나 먹었어.
아, 마셔야겠다.
여기에 암반수 있는데?
어우. 자, 그리고 제가 이번 주 일정을 잠깐 알려드리자면, 궁금하진 않겠지만 그래도 들어요.
궁금해요!
<laughs> 고마워. 그래서 오늘 이번 주 일정은 201일 방송이 일요일날 있어요.
아, 정말요?
예, 그래서 200일 방송을 좀, 200일 방송 때는 이제 걸광 2주년 기념으로 이제 그거 주제 삼아서 이제 방송 건축대회 열 거고, 그리고 어린이날 때는, 아, 뭐야, 나 이번 주 얘기한 거지. 그럼 금요일날은 시참, 그리고 토요일에는 뭐하게 경찰과 도둑.
오, 정말 재밌겠어요.
거짓말 하지 마세요!
<laughs>
<laughs> 네, 그렇게 할 거고. 일단 내일은 휴무인 거 아시죠?
아쉬워.
아쉬워. 어떡해.
입에 침이나 바르고 얘기하세요.
<laughs>
잠깐만.
아, 거짓말하다 죽겠군.
야, 우리 집 좌표 어디지?
거짓말하다 들킬 뻔.
나 길 잃었어, 얘들아.
어디에?
길은 개척하라고 있는 거야.
여기 아닌데? 어디지?
누구야, 여기 누구 소리 나는데? 저기 이름표 뛰어다니는 사람 누구야?
나 아니냐?
누구지? 아, 얘는 1표.
와, 이제 어느 순간 마크도 이제 개고수가 됐다. 이 정도면 뭐.
이열, 벌써?
야, 솔직히 이 정도면은 중수 정도 되지 않냐?
심각하지?
적당히 해라. 아, 니 군대 가면 진짜 작살 나겠다. 선임들이 엄청 좋아하겠다. 와, 진짜.
안녕.
아,
뭐해? 나도 구워줘.
물.
물, 하나, 둘, 셋.
몇 개 있냐?
나 3개. 4개네.
야, 우리 여기가 터전을 잡고, 여기 좀 넓네. 58평 정도 되겠다. 여기다가 이제.
저래?
으아! 야, 템 어디 갔어?
아, 사기님, 수고하셨어요. 어?
아. 야, 다이아 갖고 있지 않았지?
잘 죽어!
애들 와. 얘, 너네 허구한내 죽는다.
저 다이아요?
아, 진짜 너네 왜 그럴래?
나도 구워줘.
다이아 한 2개 있었던 것 같은데.
아, 진짜? 나 두 개 있어.
<laughs>
야, 우리 다이아 곡괭이 만들까? 아니면 다이아 갑발을 만들어서 저기 좀비를 쓸고 다닐까?
나는 곡괭이 만들게.
나 물병 다 채웠어.
기읒.
뒤에.
형, 바로 여기 옆에서
제일 죽으면, 뭐야. <laughs> 너 용암에 텔포한 거 아니지?
<laughs> 용암의 세포. <laughs>
<laughs> 쟤 또 죽는데?
누구? 왜 이렇게 죽어?
죽는 거 좋아하는, M인가봐, M.
아니에요.
맞는 거 좋아하구나.
M.
아니에요.
그럴 수 있어.
그래, 그 나이 때는 뭐, 어?
형, 뭐 버릴 거 없어요? 뭐 버릴 거 없어요?
버릴 거?
우선은 드아기님부터 시작해서.
1표 버릴게. 갖고 가.
아,
<laughs> 드아기님도 원뿔원으로.
뭐 버릴 템은 없어요?
뭐,
여기 나 죽었던 데다.
여기.
나 바로 옆에서 죽었는데.
이거 뭐. 이거, 그리고, 썩은 고기.
여기가 다이아가 엄청 많이 나오는 지역이야, 에메랄드랑.
그리고, 묘목, 야. 그리고 석탄 하나. 그리고 흙 줄게. 됐다. <laughs> 야, 거기. 야, 근데 광석이 엄청 많다, 여기.
핫!
엄청 많아, 광석이.
여기가 익스트림이라고 F3을 누르시면요.
오. 네.
익스트림이라고 써져 있어요.
아, 그러네! 나 처음 알았어, 이거. <laughs> 제가 마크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모르는 게 많아요, 시청자분들.
다이아다!
잠깐만. 야, 일피야!
나와!
너 마이크 안 되냐?
아니요.
왜 말을 안 해?
저 오늘 제가 조용히 살기로 해서.
너무 조용해도 문제라니까? 아, 어둡잖아. 다이 어디 있다고?
다이아 내가 캤는데.
아.
다이아 없어요. 없었던데?
내가 캤는데!
갈증으로 죽어라. 템 먹게.
저거 뻥이야, 뻥.
야, 죽이면 다이아 나오는 거 아니야?
아! <laughs>
혹시 갈등으로 죽을 생각 없어요?
오빠. 오빠 여기.
어디, 뭐, 어디?
횃불.
나 횃불 짱 많아. 60개 있어.
그래? 근데 왜 없는 척이야? 나도 줘.
다, <laughs>
<laughs> 아, 설마.
이거.
정말 눈물. <laughs>
눈물겨운 하나를 줬다.
내 생각하는 횃불의 개수가 너무 감동적이다.
그렇지. 하나밖에 없어. 아, 하나밖에 없었는데, 아, 왜 날파리가 내 코에서 왔다 갔다 거리는 거야? 벌써 날파리 돌아다니네. 방어부스에 날파리 있으면 개짱나는데. 아, 어떤 지집애야!
<laughs>
아, 왜 날파리! 야, 날파리 어딨어? 야, 너 어디 갔어?
날파리한테 그래.
와, 죽여버릴 거다.
이상한 날파리한테 왜 그래?
와, 씨, 입속에 들어가기만 해봐.
입속에 들어가.
잘근잘근 맛있게 먹어줄 테다, 잠깐만. 날파리가 그렇게 맛없대. 그 김병만이 제일 맛없는, 그, 정글에서 제일 맛없게 먹은 음식이 뭐냐면, 파리래, 파리.
그걸 왜 먹어?
맞아.
그니까, 파리가 제일 맛없었대.
<coughs> 당연히 맛없죠.
다시 돌아왔어!
맛있을 수도 있잖아.
다시 돌아왔어!
어디.
형, 설마 소원이 파리 먹는 거예요?
아니?
어?
의심 좀.
아니? 잠깐만.
이 형, 소원이 좀 거시기하다?
나 파리 말고, 아, 나 파리 가고 싶다. 프랑스 파리. 너네 프랑스 파리 가보니?
아, 형, 너무 늦은 것 같아.
알았어.
<laughs>
<laughs> 야, 좀 준비됐냐? 나갈 준비 됐어, 얘들아? 장비 좀 맞추자.
다이아,
철 세트 좀 많아? 철 세트이라도 맞추자.
나 철이 34개.
나 37개 있어.
저, 철 50개 있던 거 같이 태워 먹었어.
이놈 새끼.
왜 같이 안 죽었어?
죽었어.
여기 있다.
아까 타 죽을 때 같이 태워버렸어요.
야, 누가 내 거 갖고 왔냐?
뭐 말씀입니까?
철?
아니, 화로?
그러면? 바로? 누가 다 떼가나 본데.
안 그래도 도로 부족한데. 물, 얘들아, 물! 갑자기 죽을 것 같아, 갑자기 죽을 것 같아, 갑자기 죽을 것 같아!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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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먹고 싶은데 물이 지금 더러워.
갑자기 죽을 것 같아, 갑자기 죽을 것 같아, 물! 물. 나 물이 있구나!
물이 더러워요, 지금.
아, 멍청한가 봐. 됐다.
어디서 소리 나. 아. 곤장대, 곤장대, 곤장대. 막, 곤장대.
막! 너 뜯자!
막, 개뜨껴.
물 먹으래. 근데 물이 더러워. <laughs> 미친.
<laughs> 물 먹어, 그럼.
어떡하지?
<laughs>
내 손에 있는 물이 이거밖에 없어요. 살려줘!
사는 거 아니야, 근데? 물 먹으라고 어디 나와?
글씨 나왔어요.
아, 진짜?
가운데를 떠?
물을 찾아야 될 것 같다고.
나 우리 안 뜨는데, 우리는?
어디?
채팅창이요.
채팅창에 뜬다고?
물을 찾아야 될 것 같다고.
안 뜨는데?
빨리. 아유, 어떡해. 아, 살려줘, 빨리.
더 헛거 보이는 거 아니야?
<laughs> 아니.
아, 뭔가 또 날라온다, 또. 화살 같은 거 날라온다, 지금.
죽어라, 제발.
소리가 또 날라온다.
나 물 좀 대표해줘.
어딨냐?
어디 있는데?
아, 쟤는 뭐, 나만 좋아하는 것 같아. 아야, 씨. 아이씨!
살기 위해서 맨손으로 벽 부수고 있다.
오케이.
<laughs>
<laughs> 물 좀 대표줘요. <laughs> 와, 개신나. 살았다. 아, 역시 사람이 착하게 살아야 돼.
와, 씨, 저 나이에, 한장님 나이가 14살이라고 하지 않았나요? 13살인가? 와, 1년에 한 번씩 외국여행 갔다 온대. 와.
우와. 아, 비켜봐. 아, 비켜봐.
이거 올라갈라 하잖아, 어?
<laughs> 비켜봐, 제발.
아, 아깝네.
아, 그래? 아, 그런 게 떴구나. 몰랐네.
나 이제 반짝반짝 거린다.
정말?
하의 실종은 매너죠, 여러분들. 하체는 안 입겠습니다.
올, 매력 있어.
자신감.
열, 매력 있어.
누가 못 죽었어.
남자는 <clears throat> 바지 안 입고 다니면, 그럼, 멋있게.
남자는 바지를 안 입어야지.
이거 완전 범죄자들
자신감. <laughs>
범죄자, 내 물 어디 갔다. <laughs> 씨, 젠장.
인플이 진격의 거인 좋아하겠네.
아, 그럼 좋지. 어깨도 넓고.
야, 너네 진격의 거인 실사판 봤냐? 나 그거 짤방 봤거든?
<laughs>
<laughs> 짤방 봤는데, 그 기행, 뭐지?
짤방이요? 아, 기행종?
기행수, 기행수.
기행종?
기행종.
기행종?
응.
기행수 아닌가?
기행종. 기행종처럼 막 옷 벗고 돌아다니던데.
기생수.
<laughs>
아, 진짜?
오, 좀벌레, 좀벌레.
<laughs> 짱 웃겼어요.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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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진짜 있어. 그런 사람이.
쳐.
아, 하나 부족하네.
마탱가, 야, 덤벼.
이거 어떻게 나가? 이거. 아야.
레벨을 업해놓는 게 좋겠지? 아닌가?
내가 가부거인이다.
아, 맞다. 나 하이 안 만들기로 했지?
나 좋아.
형, 바지 만들었어, 설마? 내가 입어줄게.
아니? 안 만들었어.
<laughs>
부대, 부대!
아, 내가 에렌이었으면 좋겠다.
내가 진격 거인이었으면.
아.
넌 여성형 거인.
내가 천사소녀 네티였으면 도둑질 진짜 잘할 텐데.
아, 내가 동키였으면 피구로 다 애들 팼을 텐데. 내가 피카츄였으면 다 백만 뺐을 텐데.
아, 내가 짱구였으면!
<laughs> 못 말렸지.
이거 신기하다.
<laughs>
<laughs> 그렇지, 짱구였으면 못 말렸지.
아니, 내가 루피였으면
맞아. 동키였으면?
팔이 늘어나.
물에 빠뜨려야지.
팔 늘어나면 너네 어디다 쓸 거냐?
팔 늘어나면 우선은 걸광 오빠한테 때리고, 때린 다음에 또 때리고.
난 빌딩까지 올라가고.
맞아, 빌딩. 무서울 것 같다. 나무 있으신 분.
응?
아, 철새 입으니까 뭔가 이상해.
나무 없어. 12개 있다.
<laughs>
12개 있어, 12개. 필요해?
나 나무 개 많아.
필요해.
오빠 해봐!
개 많네.
오빠!
싫어. 나나나.
여보세요, 112죠?
철컹철컹.
어떤 사람이 저에게 넘어가 줄게. 난 착하니까.
야! 이 좀비 좀 쓸면서 좀, 여기 다 캐지 않았냐?
응?
아직 많이 남았나? 다이아 몇 개 캤어?
다이아 지금 4개.
아, 그러면 한 6개는 더 캐야 되는데.
뭐 하려고?
다이아 갑발 만들어야지. 야, 뭐냐, 걔, 누구냐? 일표야.
걔 누구냐?
예.
<laughs>
<laughs>
조합 가이드.
예.
아, 내가 게임 모드 쳐서 봐야겠다. 뭐가 있는지, 템들이. 잠깐 볼게요. 쓰는 게 아니라.
불러놓고.
아, 이거 총 어떻게 만들어?
아, 나 나무
총 만드는 거 안 나와 있어?
아예 안 나와 있어요.
야, 상자에 총이 있나봐.
상자에?
상자가 있어.
<laughs> 이거 뭐야?
혹시 좀비를 죽이면
좀비 죽이지 마. 그 상자가 있다니까. 뭐야, 죽을 뻔했다. 오, 나 게임 모드였구나.
다이아다. 다이아다.
게임 모드였어. <laughs>
나 다이아 10개.
아, 진짜?
어.
야, 그럼 니가 좀 대표 주자해서 나가자.
어?
템 좀 맞춰.
BJ님이 대표 주자가 돼야지.
귀찮아.
나가는 길 알아요?
아니. <laughs>
위로 파면 되지 않을까?
나가는 길 여기 있다. 나가는 길 찾았어요.
우선은,
알았어요.
드아기님이 나한테 다이아를 가져가. 그리고 나무 좀 줘. <laughs>
없어. 나
아, 나 나무 개 많은데?
나 나무 좀 주러 와.
죽어가지고 하나도 없어.
나 나무 49개 있어.
나 나무 좀 줘.
아, 제가 TP 타고 와.
아, 어떤 놈이야!
타고 와자.
우리 애들은, 오, 뭐야, 애들 살려줘!
죽어라, 비디!
왜요?
어디, 이들 다구빵 노는 것 보소.
뭔데?
됐다.
자, 올라간다.
나무 주실 이뿐이광.
일로와.
<laughs> 일로 와주시면 안 됩니까?
이게 어딘데?
마음속 4번 출구요.
닥쳐.
<laughs>
너무 멀리 있잖아! 마우스 4번 출구면은. 잠깐만. 다시. 애들 슬슬 좀비 잡으러 가자. 생존인데 우리 여기 광질만 하고 있네.
그럽시다.
야, 생존 그냥 광질만 하면, 근데 배고프면 왜 안 달지, 우리?
나는 조금씩 다, 조금 다 해준대, 조금.
나 왜 안 달지?
평화로움 아닌가?
야, 평화로움을 맞냐?
아니야, 몬스터 나오고 있네?
아까 저기서, 아까 좀비 안 맞는 것 같은데, 저기서.
맞아, 니가 게임 모드 안 풀어서 그래. 야, 일단 모여봐.
오케이, 오케이.
야, 너 좌표 어디야?
좌표? 나는 꽤 멀어.
어딘데? 인가?
나는 X가 384에
X?
뭐야,
Y가 16, Z가 591.
384에 Y가 16, Z가
배고파.
590, 591.
889?
Z가 590. 물 안 마셨다.
어디로 간 거야?
야, 물 마실 때 됐다.
<laughs> 어.
물 마실 때 됐다. 와, 살았다.
아니, 나무 캐다가 돌연사를?
예.
날파리 발견. 죽었다!
좋은 삶이었다.
내 손에 죽은 걸 영광으로 알거라. 이쪽인가?
우와, 나무다.
와, 누가 죽어가지고 나무가 흘려있어.
384. 384. 이쪽인가? 아, 길을 못 찾겠네. 어디로 간 거지? 여긴가? 아, 너 그냥 TP 타면 안 돼?
들어와!
그런 방법이.
살려줘! <laughs>
버리고 감.
뭐 하세요?
<laughs>
일로 와봐라, 나무 줄게.
살려줘.
자, 먹어.
아, 미친 명령어를 못 치겠어. 손가락이 느려서. <laughs>
올라가자, 이제. 이거 뭐, 캘 거 있냐?
내가 여기 한 번만 더 뒤지고 올게.
그래?
됐다. 아. 뒤질 뻔했군.
뒤지고 온다고?
네?
아니야.
형. 형.
왜?
집 주소.
또 시작이다. <laughs>
아, 우리 집 주소 왜 물어보냐고!
다이아다!
어디?
맞았낭. <laughs>
와, 뭐 다이아 킬러야, 킬러. 다이아 엄청 잘 찾는다.
다이아 킬러. 다이아! 용암 다이아.
엄청 많다.
와, 금이다. 금이다. 금이다.
그럼 필요 없다.
아, 야, 오, 용암, 용암, 용암.
쌤만
오.
갑옷에 금으로 깰겨.
와, 여기 가지마. creeper 엄청나게 짱짱하게 많은 것 같아.
오. 어디, 어디, 어디. creeper 없는데?
철.
아!
뭔 소리요?
반칸밖에 안 들어갔어. 블럭 보호인가? 왜 안 터졌지?
꼼꼼해.
들어가! 들어가!
화장실 가.
예, 이쁜 누나.
나 다이아 좀 갖고 싶다.
다이아 갖고 싶으니까?
아.
그러기엔 제가 지금 너무 가난합니다, 형. <laughs> 저 하나도 없습니다.
야, 9분 뒤에 그 지상으로 가서 좀비 쓸어버린 다음에 인간 세상 구할 거야.
그럽시다!
우리 인간 세상 구할 때가 됐어.
이쁜 누나, 우리 인간이 우리밖에 없는 것 같지 말입니다.
왜? 아니야, 있을 거야.
<laughs>
<laughs> 좀비!
우리밖에 없는 것 같은데? 좀비가 선택인데?
<clears throat> 너 감기 걸렸냐?
누구, 저요?
어.
그런 것 같아.
아, 싸 쌤통 가까이 오지 마라.
냄새나, 제발.
형 집 어디에요? 가야겠어.
가까이 오지 마라.
<laughs>
물새치!
엘 가서 괴롭혀야지. <laughs> 왜요?
야! 애들아!
왜, 무슨 일이야?
여기 다이아 있어!
아, 나.
오! 피타도 되는 부분?
개뻥. 어? TP 타. 너 세용곡이냐?
아니?
이거 슬라임볼이다.
야,
여기 누가 이렇게 횃불을 많이 박아놨어? <laughs> 부잔가봐.
오, 뭐야.
<laughs> 내가 박아놨는데.
<laughs> 부잔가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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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표야!
아, 난 나무.
일표야, 빨리 TP 타봐. 다이아 줄게.
아, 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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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대박!
아, 안 돼. 아, 괜찮아.
와, 안탁을 잘했다.
와, 역시.
<laughs>
내가 왠지 저럴 것 같아서 안 했단 말이야.
나,
<laughs>
일피야, 템 줄게. 내가 너무했지?
형, 인성이 되게 못나신 것 같습니다.
<laughs>
<laughs>
<laughs> 재밌었다.
일피야, 너 어딨어?
어?
일피야, 줄게. 텔포 타봐.
에, 이거 안 갈래.
왜? 텔포 타봐.
뭔가 죽을 것 같아.
줄게! 밀면 죽여버린다. <laughs> 밀면 죽여버린다. 뭔데, 뭔데, 뭔데. 이거 뭔데? 뭔데?
어때, 어때?
뭔데, 뭔데? 이거 뭐 어디다 쓰는 건데?
아, 왜?
이거 어디다 쓰는 건데?
아, 이 형이 지금 이런 귀한, 아, 하지 마.
뭔데, 이거 뭔데? 슬라임 어디다 써?
버리지 마. 버리지 마.
이거 어디다 쓰는 건데?
이거는,